이거거든요. 반갑습니다. 고기생각입니다. 요즘에 저희 쇼핑몰에 리뷰를 보면 냉제육 때문에 고기를 구매한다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갖고 냉제육? 냉제육이 저는 제육볶음 이런 건 줄 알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정호영 셰프가 유튜브에서 요리하는 방법을 쉽게 설명해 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따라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냉제육 맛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수육 3대장이라는 고기 재료가 있어요. 돼지고기 앞다리, 그 다음에 오겹살, 항정살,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오늘 한번 해볼 생각인데 껍질 부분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콜라겐 성분 때문에 껍질 부분이 맛있다 해가지고 껍질 있는 고기를 두 개를 쓰고 한 개는 껍질 없는 걸로 해가지고 총 세 가지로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앞다리, 돼지 항정살, 오겹살입니다. 앞다리를 구매하실 때는 껍질 있는 거를 구매하시는 게 이 냉제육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비계가 많아야, 그리고 냉제육을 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풍미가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오겹살은 기름이 땅이 붙어 있는 걸 이용하시면 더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정살은 제가 수입을 이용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수입을 이용해 봤는데 이게 냉동이라 가지고 물로 한번 해동을 한 다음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육을 하기 위해서는 핏물을 좀 빼는 게 좋아요. 뭐 냉장고기 같은 경우는 상관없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그래도 잡내가 좀 날 수도 있고, 냉동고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녹인 다음에 해야 수비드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꼭 핏물을 빼주고 하시는 걸 제가 권장드립니다. 준비는 간단합니다. 냄비에다가 물을 붓고 소금 넣고 끓이면 됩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끓은 다음에 고기를 넣고 10분 뒤에 뚜껑 덮고 가만히 놔두면 될 것 같거든요. 물 한번 끓여 볼게요. 물은 고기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 준비해 주세요. 소금 넣고 물이 끓으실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소금은 자기가 이 국물을 소금이 녹아가지고 팔팔 끓었을 때 자기 입맛보다 약하게 간을 하시면 돼요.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 보니까 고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다리, 오겹살을 넣었어요. 넣으실 때는 이렇게 고기가 충분히 잠기도록 끓여주시면 됩니다. 10분만 끓이겠습니다.
10분이 지났거든요. 이제 불을 끄고 뚜껑 덮고 1시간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1시간 기다리는 동안 저희가 찍어 먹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대파, 마늘, 땡초만 준비하면 됩니다. 대파를 마늘 다진 거, 적당 더 1시간 지났거든요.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잘 익었네요. 준비된 고기를 한번 꺼내 가지고 키친타올에 한번 수분을 닦아줄게요. 이렇게 세 종류의 고기를 랩을 이렇게 싼 다음에 한 4시간 정도 식혀 보겠습니다. 냉장고 놔두시고 한 4시간 놔두시면 돼요. 자, 6시간이 지났습니다. 냉장고에서 6시간 정도 보관하니까 딱딱해졌네요. 이걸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쁘게 잘라 봤습니다. 이쪽은 오겹살, 이쪽은 앞다리, 이쪽은 항정살. 한번 먹어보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겹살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최대한 얇게 썰이는 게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얇게 썰었어요. 다음번으로 돼지 앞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항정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정살은 처음에 준비할 때 저희가 냉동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아, 이걸 왜 하는지를 알 것 같아요. 냉제육을 먹어보니까 이게 원래 저희가 이 수육을 삶았을 때는 얇게 자르기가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 뜨끈뜨끈한 상태에서 자르면, 칼로 자르면 잘 안 잘려요. 근데 이게 식은 상태에서 하니까 매우 얇게 자를 수가 있었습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전체적으로. 뭐 수육보다 뜨끈뜨끈한 수육보다는 부드럽진 않지만 먹어본 제 생각으로는 생각보다 부드럽다. 지금 이렇게 소스하고 이렇게 먹는데 꼭 이거 안 이러더라도 그냥 뭐 쌈장이나 이런 데 찍어 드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세 가지 맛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지금 여기 오겹살 같은 경우에는 껍질이 있잖아요. 좀 딱딱해요. 저는 사실 이 셋 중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오겹살이 제일 맛있어요. 탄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원래 수육에서도 오겹살이 더 맛있는 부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오겹살이 좀 더 맛있고, 그 다음에 앞다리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가성비적인 측면으로 보면 앞다리가 압승이에요. 가격이 이 오겹살에 비해서 반 정도밖에 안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는 앞다리. 그리고 항정살은 제가 파는 냉동 항정살로 해봤는데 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가 보기엔 냉제육이라는 요리 자체가 다른 유튜버들도 얘기하셨던데 껍질 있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껍질이 없으니까 아무리 항정살이라도 이 껍질에 그 쫀득쫀득함이 없어요. 냉제육을 만드실 분이라면 껍질 있는 걸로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강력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껍질 부위가 진짜 맛있어요. 제가 보니까. 맛평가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생각인데 비빔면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비빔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비빔면을 끓여왔어요. 제가 비빔면을 꼭 한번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비빔면하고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오겹살. 이거거든요. 소스도 물론 좋지만 제가 보기에는 비빔면하고 냉제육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이 소스 만드는 재료가 없으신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혼자 사시는 분이라든지 뭐 몇 건이 안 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냥 냉제육 해가지고 앞다리살 같은 경우에는 키로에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조금 살림이 넉넉하다 하시는 분은 오겹살. 이거 두 개 중에 한 개 제가 보기에는 이 비빔면하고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냉제육을 만들어 봤는데 만들기도 쉽고 간단하고 그 다음에 비용도 저렴하고, 이거 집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진짜 냉제육하고 비빔면 이렇게 드시면 정말 맛있는 한 끼를 먹을 것 같습니다.